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엔 4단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4단계는 먼저 이렇게 일자로 먼저 맞춰줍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를 색깔이 노란색이면 안됩니다. 여기 또 노란색이면 안되죠. 그러면은 노란색은 지금 필요가 없습니다. 그 다음 단계에서 필요하고요. 먼저 이런 식으로 맞춘 다음에 공식을 씁니다. 여기 이번엔 이쪽이네요. 이쪽을 좀 피해갑니다. 피해가면서 공식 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해주시면 여기가 맞춰집니다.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찾아줍니다. 또 이번에 이쪽이네요. 또 똑같은 공식을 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해주시면 여기가 다 맞춰지고 여기, 여기 이렇게 맞춰집니다. 그리고 또 찾습니다. 이번에도 여기네요. 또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여덟 해주시면 여기 맞춰주죠. 또 이번에는 여기네요. 여기 올려주십니다. 하나, 그 정반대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러면은 이쪽이 다 맞춰집니다. 이상으로 4단계 마치겠습니다.